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헤러드강입니다. 오늘 즐거운 주말 잘들 보내고 계시죠? 네. 저는 오늘 주말인데 일단 볼일에서 나가다가 제 애마가 저를 지금 울부짖고 찾고 있어요. 한때 저랑 자동차 동호회를 같이 하면서 울부짖던, 아니 전국을 강타하고 다니던 제 친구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가서 내 친구를 좀 한번 보고 제가 볼일을 <clears throat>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저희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고요. 지하 주차장이 어마어마해요. 예, 약간 보여드릴게요. 뭐 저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해갖고 여기가 지금 우리 아파트 안산에서는 최대 규모의 지하 지상 지하를 지금 자랑하는 아파트거든요. 여기에 각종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고급차도. 와, 내 거. <laughs> Hi. Hi, my friend. 잘 있었나? Thank you. <laughs> 내 친구입니다. 네. 이게 보이시죠? 예, 이게 지금 박살이 났어요. 예, 그래도 이 차가 저랑 같이 자동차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 전국을 엄청나게 저와 같이 했던 제 친구입니다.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 이거는 지금 수리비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수리비가 견적이 한 280 정도 나왔는데요. 일단 그렇고, 이 차는 튜닝이 많이 되어 있는 친구예요. 예, 그래서 맥심을 꺾습니다. 메닥이 맥심을 꺾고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이제 남바를 안 보여드릴게요. 원래 남바를 다 가리고 하는 거니까. 보여도 상관없죠. 내 영상에, 아니 저기도 보면은 아니 다 돼 있긴 하지만 남바 보인다고 해서 뭐 특별한 건 없죠.
보여드릴까요? 남바? 짠! <laughs> 여기까지 보여줄게요. 여기까지만. 14, 이거만. 아, 이게 제 친구예요. 그리고 튜닝이 많이 되어 있는 친구고요. 그리고 이 휠은 이거는 지금 우리나라에 없어요. 한 대밖에 없는 휠이고요. 예. 그리고 이 지금 전체 올 방음이 다 돼 있는데 지금 휀다 부분이 지금 박살이 나 있고, 이거 앞에 범퍼까지 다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지금 상당히 나와요. 그리고 휀다 쪽에는 방음 장치고 문 자체에도 전체 방음 소재가 다 들어가 있어요. 다 튜닝이에요. 그래서 짜잔! 이게 뭘까요? 네, ROK. 저는 대한민국 해병대 693기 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 세컨 카로 이제 여기에 이러고 있습니다. 이 친구하고 제가 이제 조만간 <clears throat> 카라반을 이제 장착을 해서 아마 저하고 전국을 떠돌면서 실시간 방송을 제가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 친구 멋있죠? 예, 이거는 모하비 프레지던트 풀옵션이에요. 7인승 최고급형입니다. 튜닝이 많이 되는 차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지금 달리면, 고속도로에서 달리면 맥심을 꺾습니다. 예, 메다기가 꺾여요. 예, 그 정도로 지금. 그래서 이 친구가 힘이 엄청나게 좋아요. 예, 튜닝 값이 거의 차값의 반이 들어갔어요. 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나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보이시죠? 그래서 뭐 이쪽뿐이 아니라 이쪽으로 가도 지금 지하 주차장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네, 그래서 또 안산 호수공원, 안산에서는 그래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아파트예요. 네, 뭐 제가 지금 이게 일부분만 보여드리는 건데요. 이게 다도 못 돌아다녀요. 왜냐하면 우리 지상을 다 돌아다니는 거나 똑같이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내 친구 지금 아파갖고 저러고 있어요. 쟤는 제 세컨 카예요. 이제 조만간에 저 친구를 약간 개조를 좀 더 해서 제가 이제 앞으로 카라반을 몇 톤짜리를 제가 끌고 저기다 달고 다니는지는 몰라요. 하지만 그걸 달고 다니다 보면은 보완할 부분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제 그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아파트 전경 사진이고요. 제가 이제 이쪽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이쪽으로 나가면 이제 저희 아파트 중앙광장이라고, 아파트 내에 있는 중앙광장인데요. 아마 최대 규모의 광장일 겁니다. 참고로 저쪽에 우측으로 보이는 두 번째 저 건물이 저희 집이고요. 자, 여기가 이제 우리 아파트 중앙광장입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clears throat> 네, 저는 지금 아침 운동을 마치고요. 코로나 주말인데도 코로나 옛날에 여기는 주말이면 애들 막 겨울이고 뭐쩌고 나와가지고 막 놀고 막 엄청나게 많은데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저는 지금 아침 운동을 어제 몸이 좀 안 좋아서 늦게 하고 지금 이제 운동을 마치고 돌아와서 샤워를 하고, 저는 샤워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옛날에 머리가 짧았을 때는 금방금방 이렇게 하고 툭툭툭 털고 나오면 되는데, 지금은 이제 트리트먼트도 하고, 뭐죠? 컨디셔너도 하고, 그리고 저는 몸 관리를, 아니 머리 관리를 <clears throat> 어떻게 하냐면, 남들이 물어보세요. 머릿결이 좋다고. 근데 머릿결이 사실 좀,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터득을 하기 전까지는 상당히 어려움이 많아졌어요. 왜냐하면, 잠시만요. 머리가 자꾸 휘날리니까 막 얼굴이 간질간질.
많아졌어요. <clears throat> 왜냐면 하루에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을 아침마다 운동을 하고 땀 빼고 하니까 샴푸를 저녁에도 운동을 하거든요. 샴푸를 막 하루에 2번씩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머리가 엄청나게 안 좋은 거예요. 묶기만 하면 땡기고 아프고 막 빠지는 수도 엄청나게 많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저런 여러 방법을 해보고 커피 샴푸도 해보고 하면서 <clears throat> 저 잠깐만 앉을게요. 해보고 했는데 결국에 저한테 그러니까 제가 찾은 비결은 뭐냐면 이 <clears throat> 머리를 4일에 한 번 감고 <clears throat> 4일에 한 번 샴푸를 하고요. 그 외에는 다 물로 씻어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저는 이제 어지간한 사람 이틀에 한 번씩 감고 3일에 한 번씩 감잖아요. 근데 저는 운동을 하다 뛰다 보면 땀이 많이 나니까는 그걸 물로 안 헹굴 수도 없잖아. 그러니까는 그렇게 하고 물로 감고 물로 막 그 미지근한 물로 막 두피를 그 손가락 지문으로 막 문질러서 씻어내요. 그 다음에 머리를 좀 짜내죠. 그런 식으로 이제 감아요. 그래 놓고 나서 이제 하고 샴푸는 4일에 한 번씩, 4일에 한 번 샴푸를 해요. 4일에 한 번. 그래서 4일에 한 번 샴푸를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리고 트리트먼트, 그 다음에 컨디셔너. 저는 트리트먼트를 할 때 머리를 샴푸로 해갖고 이제 많이 이렇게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감아주고 헹궈준 다음에 물기를 다 짜내요. 그다음에 약간 촉촉한 상태에서 이제 트리트먼트를 하고, 이제 한 뭐 화장실 청소를 한다든가, 저는 이제 안방 화장실을 좀 혼자 쓰니까 화장실 청소를 한다든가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시간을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있다가 이제 좀 약간 미지근한 물로 헹궈내요. 그 다음에 물기를 다 짜내고 다시 이제 컨디셔너를 해서 이제 이렇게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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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하다 보니까 머리가 좋아져요. 그래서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에는 머릿결이요, 하루에 샴푸를 많이 하니까 머리가 완전히 그냥 푸석푸석 해갖고 중구난방이에요. 예. 그래서 미장원에서 비싼 뭐 몇십만 원씩 주고 영양 공급하고 막 하지 마세요. 자기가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해서 터득을 하면 돼요. 지금은 그래서 머릿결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거든요. 많이 좋아졌어요. 제가 그래서 남들이 그래요. 아니 이거 미용실에서 관리하냐 그러는데 저는 미용실에서 관리하는 것도 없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잠깐 앉아서 쉬니까 이게 자꾸 화면을 고정해 놨거든요.
<clears throat> 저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고 머리는 글쎄요, 자주 감는다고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옛날에 보면 옛날이 아니라 그 뭐 그런 영상도 많이 있었잖아요. 맹물로 뭐 두피 관리한다고 그랬는데 그거는 제가 해보니까 너무 아니고 <laughs> 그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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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그거는 진짜 그건 아니고, 뭐 물로만 머리를 감아서 뭐 이렇게 하는 거 영상 많이 옛날에 보니까 동영상에 아니 뭐야 유튜브에 많이 올라왔잖아요. 제가 보니까 그건 아니고 그냥 그 저 같은 경우는 그냥 3일만 물로 맹물로 감아요. 왜냐하면 땀을 많이 흘리니까. 안 그러면 2, 3일에 한 번씩 샴푸하면 되는데 저는 땀을 많이 뛰면서 땀을 많이 흘리니까 그걸 씻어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염분이나 뭐 이런 걸 씻어내야 되기 때문에 잠깐요. 사람 오니까 잠깐 화면 돌릴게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서 4일에 한 번씩 이제 샴푸는 해요. 샴푸를 할 때 그냥 바로 씻어내는 게 아니고 샴푸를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한참을 막 이게 불려요. 불린 다음에 한 번 하니까 그 정도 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clears throat> 물기를 다 말리는 건 아니고요. 트리트먼트를 물기를 다 말리면 안 되고 물방울 안 떨어질 정도로, 그러니까 촉촉할 정도로 해가지고 트리트먼트를 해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한 10분에서 15분 정도가 좋겠다. 그 정도 해갖고 묶고 이제 해놓고 나서 딱 묶어놓고 막 화장실 청소를 한다든가 뭘 한다든가 안에서 뭐 빨가벗고 춤을 추든가 알아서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10분 있다 헹구면 돼요. 헹구고 나서 물기 다 한번 쫙 짜내고 저는 바로 컨디셔너를, 린스를 이제 다시 하죠. 그렇게 지금은 제가 이제 제 나름대로 터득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머릿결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좋아진 게 아니라 지금 뭐 어디 가도 여자분들보다 제가 머릿결이 더 좋은데, 그렇게 관리하시면 되고요. 제가 여기 나온 이유는 뭐냐면 지금 핸드폰 매장을 가요. 왜 핸드폰 매장을 가냐면, 옛날에 제가 전에 쓰던 지금 폰이 집에 있는데, 그때 LG U 플러스였는데 우리 매제가 핸드폰 매장을 하는데 이제 거기서 제가 그 SKT로 이제 통신사 이동을 하면서 이제 구글 계정이 이게 뭐 잘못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시간 방송이 안 돼요. 아무리 해보려 해도. 그래서 제가 지금 매장 가서 일단 통신사도 한번 이동하고, 그러고 제가 저기서 한번 구글 계정 다시 해서 실시간이 왜 안 되는지도 한번 알아보고 그러려고 나왔습니다. 나오다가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
짜잔. <laughs> 저는 예, 이렇게 이 모습이고요. 지금 머리가 이제 좀 많이 이제 붓기가 말랐네 이제. 그러니까 이제 많이 말라서요. 보이시죠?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그죠? 그죠? 그리고 이제 얼굴에 상처는 많이 났어요. 아씨, 재수 없어갖고 진짜 씨. 아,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사람하고 뭔 나하고 안 맞는 사람하고 뭔 얘기를 하다가 보면 있잖아요. 그것이 화근이 되나 봐. 예, 그래서 그냥 얼굴 갖다 헤딩했는데 넘어졌어요. 뭐 술 먹어서 넘어진 것도 아니고. 아씨, 성질 겁나. 얼굴 남들이 그렇더라고. 얼굴 왜 그냐고, 어디 싸웠냐고 그러고 술 먹고 넘어졌냐고. 뭐라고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내가 술 먹고 온 거 어디 싸워 내가. 지금 싸울라 해요? 어? 참나 기가 막혔다. 누가 쪽팔려갖고 진짜 어디 나 진짜 말을 못 하겠더라고. 예, 그래서 지금 아침에 운동 끝나고 이제 이렇게, 예, 트리트먼트 하고요. 머리는 어디까지 오냐면요, 지금 제 젖가슴이 넘게 내려가니까 지금 뭐 머리는 좀 상당히 길어요. 뭐 애지간한 여성분들 좀 머리 정도 되려나? 남자가 이 두상이나 이 키가 더 크다 보니까 애지가 여자분은 더 길겠죠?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예, 그냥 이러고 있습니다. 이게 제 모습입니다. 아무튼 지금 이제 제가 그 핸드폰을 다시 이제 하게 되면 실시간을 할 거예요. 실시간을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자꾸 이게 안 돼갖고 원인이 뭔지를 자꾸 몰랐었어요. 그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것도 한번 알아보고, 이 폰이 또 이제 좀 오래되다 보니까 하고, 이제 제가 가르쳐드리는 머리 관리법 이제 아셨죠? 예. 옛날에는 이렇게 손으로 끄잖아요. 이 빗은 말도 안 돼. 손으로 꺼도 <laughs> 이게 걸려갖고 다 뜯겨요 이게. 그리고 머리가 엄청나게 빠졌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요. 예, 그렇게 하고 나서부터는 내가 스스로 이제 그 방법을 터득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머리가 되게 이제 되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손으로 긁으면은 뭐 손으로 긁게 아니라 빗으로 긁어도 뭐, 아, 좋아요. 머리가 이거 어디까지 오나, 까지 오나? 그죠? 여기까지 오니까 상당히 길죠. 아, 이 맞박이 주름 이거. 이거 볼에 지금 상처는 지금 많이 아물었죠. 아, 이거 지금 노력 많이 했습니다. 아우, 짜증나, 씨. 쪽팔려갖고 밖에는 못 나가갖고 마스크를 어떻게 하고 다녔는지 아세요? 마스크를 여기까지만 올렸는데 <laughs> 마스크를 여기를 가리고 다녔어, 가리고 이렇게. 진짜. 일단 아무튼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제 조만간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예, 일단 시험 방송을 좀 해볼게요. 핸드폰 바꾸고 나서 시험 방송을 하고 실시간으로 한번 찾아뵙고요. 그 다음에 옛날 흘러간 노래를 위주로 이제 부르면서 이제 우리 가수님들 커버곡도 좀 가끔 한 번씩 섞어서 부르면서 제가 이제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뭐 저는 가수도 아니지만 뭐 꼭 가수라고 뭐 해야지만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저도 제 나름대로 저게 있기 때문에 노래 솔직히 뭐 잘은 못하지만 자신은 있습니다. 노래라는 게 뭐 어떻게 특별히 뭐 넌 잘해 못해 이렇게 기준이라는 게 있나요? 상대방이 듣기 좋으면은 듣기 좋게 불러주고 상대방이 즐거우면 그것이 즐거운 노래인 거지. 노래를 무슨 뭐 틀에 짜인 듯이 아주 잘 불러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 가수님들 커버곡도 많이 제가 한번 불러보고요. 또 나름대로 한번 해보고 실방에서 또 흘러간 노래 위주로 옛날에 우리가 잊혀졌던 노래들 있죠. 예. 뭐 비 내리는 고모령, 전선야곡, 뭐 현인 선생님들의 각종 노래도 많죠. 그 다음에 우리 저기 누구냐, 그런 가수님들, 그 지금 고인 되신 분들 노래들 좀 잊혀져가는 우리 그 옛 노래들을 한번 제가 잘은 못하지만 그래도 한번 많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러드 강이었고요. 지금 저는 이제 핸드폰 매장에 그것 때문에 이제 갑니다. 그리고 한때는 내가 이게 상처가 이게 아까 아니 많이 했을 때는 머리를 이렇게 좀 가리고 다녔었어요. 근데 남들이 쳐다보면 미친놈인 줄 알았네. 남들이 다 그러더라고요. 뭐 리틀 박완규다 그러는데 저는 솔직히 얘기할게요. 박완규보다는 제가 좀 나아요.
<laughs> 제 머리 비결은 그렇고요. 그리고 머리가 여기 어깨 이제 여기 어깨를 넘어가면서부터는 여기 그 영양 공급이 안 된대요. 그렇기 때문에 그죠? 어깨 넘어가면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부터는 영양 공급이 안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잠깐만 제가 머리 한번 보여드릴까? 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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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랑이 되죠. 근데 옛날에 이렇게 안 됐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거를 머리 탈모도 되게 심했었어요. 머리 빠지는 양도 엄청나게 많았고. 근데 지금은 되죠. 손이 이렇게 슥슥 이렇게 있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가야, 뜯기지 않고 넘어가는 게 정상이에요. 정상은 아닌데 관리가 잘 된 거죠. 그리고 뒤에를 뒷목을 이렇게 했을 때 쭉쭉 이렇게 손이 빠져나오는데 딱 걸려갖고 이 뜯기면 안 되는데. 이렇게 그냥 빗으면 그냥 쑥쑥 나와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머리 기신 분들 제가 이 팁도 좀 많이 드릴게요. 저만이 또 하고 있는 노하우가 있어요. 지금 비법은 다 공개하진 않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 긴 머리 너무 잘 어울리신다고, 그거 자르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머리는 안 자를 겁니다. 그냥 이렇게 갔는데요. 우리 박명원 TV님처럼 그 정도까지 갈라나 모르겠다만은 하여튼 뭐 일단 긴 머리는 제가 봐도 제가 자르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왜냐면 짧은 머리보다는 긴 머리가 저한테는 더 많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 이렇게 가끔 가다가 기분 전환으로 머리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반대쪽으로 딱 이렇게 넘겨주고 딱 이렇게 다니잖아요. 섹시하지 않나요? 와, 꼭 여자만 섹시하는 법 있나요? 남자들도 가끔 이렇게 한번 목이나 기태를 한번 딱 보여주면은 <laughs> 좋지 않아요? <laughs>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셀프 영상이지만 즐거웠고요. 가수는 아니지만 일단 가수님들 노래를 한 번씩 불러서 커버해서 제가 해서 한번 제대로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실망하지 저는 근데 고정 실방은 안 해요. 저는 워낙에 돌아다니는 체질이라 그냥 뭐 몇 시 딱 정해놓고 실방을 못 해요. 하게 되면은 저는 게릴라 실방을 많이 할 겁니다. 찾아와 주시면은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조만간에 저는 이제 카라반 실방을 많이 할 거예요. 돌아다니면서. 그러다 보니까 저는 고정 실방이라는 게 없어요. 아무 때고 저는 아무 때나 자판 깔면 그냥 바로 거기서 실방합니다. 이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핸드폰이 이거 마탱이가 간 게 아닌데 통신사를 바꾸니까 이게 뭔가 계정이 잘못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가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매장 가서 한번 물어보고요. 예, 한번 제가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의리! 안녕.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외국 친구들, my friend, thank you my friend, I love you. 안녕.